간판을 새로 하셨다고 합니다. 작가님 나오셨네요.
아, 안녕하세요. 예.
김길주가 간다.
반갑습니다.
팀장님 오늘 칠천만 원 벌으셨어요. 저 때문에.
제, 제가요?
네. 한번 웃으시면 칠천만 원의 효과가 있거든요.
근데 그게 뭐 현금화되는 건 아니죠?
네. 물론
예. 와.
거를
봤더니 그림을 그리는 거더라고요.
그림 그리고 컬러링까지 하고
예. 제가 지향하는 철학이 있어요. 체험의 철학.
뭐죠? 예, 오케이.
쉽고 빠르고 편한 거예요. 핫한 프로그램, 핫한 유튜브. 신개념 버라이어티 본격 체험 밀착형 생활문화 늦깎이 김길주가 간다. 오늘은 신자연주의 공방의 송남숙 대표님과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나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신자를 붙여서 이제 여러 가지 말들을 많이 만들어낼 수 있는데 그 가운데 자연주의를 택하셔서 신자연주의라고 이름을 붙이셨어요.
네, 네, 네. 네, 네. 특별한 이유는 없고요. 제가 워낙 자연을 좋아합니다.
공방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이 세라믹 핸드 페인팅은 유럽에서 온 문화예요.
네.
우리나라에 온 지가 그렇게 오래되지 않아서 약간 서먹할 수도 있는데, 그래서 나만의 그릇, 우리만의 뭐 이렇게 해가지고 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우리나라도 좀 많이 전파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정식 명칭이 세라믹 hand painting, 도기에 손으로 예, 그림을 그린다는.
핸드 페인팅, 예, 그렇죠. 도자기, 네, 그렇죠. 네, 네, 네. 저희는 이제 그 초벌 도자기에다 그림을 그리는 체험을 하는 곳인데, 음.
네.
그림을 그리게 되면 천이백삼십 도에서 열세 시간을 굽기 때문에 바로 가져가실 수는 없고요.
네.
음. 제가 구워서 택배로 보내드린다든지 아니면 또 와서 오셔서 가져가시기도 하고 그렇게 합니다.
음, 일반 도자 공방하고는 조금 그 점이 좀 다른 점이네요.
네, 예, 예, 네, 그렇죠.
그죠? 예, 지금까지 시민 운영자분들 중에 가장 독특한 이력이세요.
네, 네, 네. 어린이집도 한 십 년 운영했고요. 어, 요양원을 십 년 운영했고, 나만의 공방을 어디 가질 수 있을까 했는데 사실 두 가지 하기는 쉽지 않더라고요. 음. 그래서 과감하게 접고 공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작품 제작 활동에 대해서 좀 여쭤볼게요. 작품 제작하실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요소.
구십구 퍼센트가 자연에서 이제 영감을 얻고, 이제 운전을 하다 보면 비가 막 쏟아지는데 너무 이 자연이 아름답게 느껴질 수가 있거든요. 그럴 땐 제가 사진을 찍는다든지 스케치를 해서 상상화처럼 그림을 그리기도 하죠.
네네.
네.
음, 가장 매진하시는 일은
정말 작품하고 싶어서 왔는데 저희가 마당이 넓잖아요. 낙엽이 뭐 너무너무 많은 거예요.
하루 일과는 오셔가지고 낙엽 쓰시고 <laughs> 풀 뽑으시고.
그것도 어떤 그 자연 친화적인 생활을 생각하고.
가장 좋아하는 작품이 있으시다고 들었어요.
이 릴리가 저는 이게 굉장히 애잔한 작품이에요.
네.
사실은 친정어머님이 꽃을 너무 좋아하셨어요.
음.
그래서 많이 아프실 때 제가 꽃을 워낙 좋아하시니까 생화를 많이 사다 드리다가 조화가 너무 예쁜 거예요.
네네. 네네.
릴리가 꽃에 그 물방울까지 이렇게 달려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사다 드렸더니 어머님이 눈이 어두우시고 하니 왔는데 다음에 가보니 거기다 이렇게 분무기를 물을 주고 계시더라고요. 이게 생화인 줄 아시고.
어머나. 음.
그래서 좀 한편으로 죄송하기도 하고 너무 마음이 짠했거든요.
네. 네네.
그래서 이제 어머니 생각하고
음, 주로 어떤 분들이 많이 찾으세요?
가족 단위 아니면 중소기업 와서 이제 체험도 하고 마루에 앉아서 이야기도 하고 애완을 데리고 와서 접시에다가 강아지 발을 찍었어요.
네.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네네.
이 컵에다가 셀프 이렇게 쓰시더라고요.
어.
남편이 밥만 먹으면 자기는 앉아서 꼭 물 가져오라 그러는데, 그래서 그런 식으로 재밌게 우리 생활에 어떤 그런 연관되게 이렇게 글씨 써도 되는 거죠.
아. 음. 음.
아니면 아기들 생일잔치, 예, 아기들 데리고 와서 저희 마루에서 이제 도시락 싸가져서 먹고 여기서 체험하고.
이색적인데요. 아이에게는 정말 좋은 추억이 될 것 같아요. 보통 우리 뭐 생일 파티라고 그래가지고 친구들 이렇게 모아다가 뭐 먹을 거 먹여서 돌려보내고 하는 경우는 많이 있지만, 어, 도시락을 가족들과 함께 먹고
예. 예, 예, 예. 네, 그렇죠. 예, 예, 그렇죠. 네. 와서 가지고 와서 먹고 누구야 생일 축하해, 엄마 사랑한다 뭐 이런 거 나만의 컵이 되는 거죠. 거기다가 꼭 그림을 안 그려.
그러게요. 평생에 한 번뿐인 그 시기니까 아이에겐 너무나 소중한 시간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그렇죠. 예.
예. 어, 저런 프로그램이 있어? 어, 저런 체험 프로그램도 우리 아이에게 이번에 생일인데 한번, 어, 문의해보고 싶은데? 이런 분들은 잠시 뒤에 아마 지금쯤일 수도 있어요. 뭐 자막이든 이렇게 나갑니다. 전화번호가. 자, 이제 화인마켓 활동에 대한 질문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지금 시민 운영자로 이제 활동 중이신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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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목표가 있으시다면 어떤 게 있으실까요?
인사동길 하면 문화의 거리잖아요.
그렇죠.
인사동처럼 화성 문화의 거리를 한번 좀 만들면 어떨까 그런 욕심이 있습니다.
아, 가능할 거라고 보세요.
예.
예산이 많이 깎였어요. 깎인 예산을 만회하도록 또 내년 한 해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꼭 이루어졌으면 예, 좋겠습니다.
네.
우리 대표님의 작품이 화성 시민들에게 어떤 영향을 미쳤으면
생활에서 어떤 그 좋은 에너지, 예, 보면 어 이거 너무 좋아 이런 그런 에너지를 얻으면 저는 그걸로 만족합니다.
네. 음. 그것만한 것도 없을 것 같아요. 특히 요즘 코로나 때문에 너무 우울하고 힘든 그런 시기들을 보내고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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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생활문화 늦깎이 김길주가 간다! 공식 질문입니다.
네.
화인에게 바란다.
장소가 딱 정해지면 아, 화인마켓이 열리는 곳, 이렇게 모든 시민들이 알 수 있게 그렇게 정해졌으면 얼마나 좋을까.
화인이 화성 시민들에게 어떤 의미로 다가가면 좋을까요?
우리나라 아이들이 요즘 공부에만 지치고 또 부모님들은 일에 지치고 그러는데, 그럴 때일수록 이런 데 와서 이제 이런 그림도 그려보고 또 만들어보고 어떤 그런 문화를 접하면 이게 정서적으로 안정도 되고 어떤 그 에너지를 얻을 수 있지 않을까 저는 생각합니다.
아, 좋은 말씀이세요. 예.
생활시장, 생활문화시장이 될 수 있도록 어, 화성 시민들에게는 좀 더 유익이 될 것이다.
네. 네, 네. 네, 네.
어, 저도 공감합니다. 그런 그 화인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시민 운영자로서도 또 더 많은 활동 부탁드리겠고요.
네.
오늘 그 제 취향을 간파한 체험을 준비를 해주셨다고 쉽고 재밌고 간편하고 빠르게 끝날 것 같은 이런 느낌?
네, 네.
핫한 현장 체험 리얼 생활문화 버라이어티 토크쇼 생활문화 늦깎이 김길주가 간다! 간다! 오늘은 신자연주의 공방의 송남숙 대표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대표님 앞서 이제 저의 그 취향을 간파한 오늘 체험을 준비를 해주셨다.
네, 저 팀장님께서 일단은 뭐 이렇게 고르시면 됩니다.
네. 네. 제가 그냥 고를 수 있도록 다양하게 준비를 해주셨단 말씀이시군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뭐 제 취향대로 고를 수 있게 준비해 주셨으면 된 거지.
그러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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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좋죠.
제가 한번 직접 그럼 한번 골라보겠습니다. 예, 같이 한번 가보시죠.
네.
음, 아까 이게 눈에 딱 들어왔어요.
그렇죠.
예.
아니, 그래서 여기다가 반지 넣어도 되고 뭐 여러 가지.
음, 아, 넣을 반지가 없어요.
예.
사준 적이 없어가지고. 아, 요걸 선물해서 넣을 반지를 사줘라.
네, 네, 선물해서 예, 네, 네, 네,
모형 이 도기의 원래 용도는 귀금속을 여기다 넣을 수 있게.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우리 아내는 귀금속이 없다. 내가 선물을 해준 적이 없기 때문에. <laughs> 그랬더니 이번 기회에 귀금속을 하나 사서 넣어서 선물을 하면 어떻겠느냐. 이런 좋은 아이디어를 주셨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럼 뭐부터 하면 될까요?
살살살 문질러 주세요.
음. 네.
여기다가 내가 그리고 싶은 그림이나 글씨를 쓰시면 돼요.
네. 네. 음, 글씨를 써도 될까요?
아, 그럼요.
글씨? 음,
글씨도 좋아요. 네.
글씨를 제가 한번 써볼게요.
네.
제가 이렇게 행복으로 떠나는 자동차, 우리 가족들이 다 타고 행복 종착지를 향해 떠나는 자동차.
네. 네. 아, 네. 너무 좋은데요?
네.
요거를 조금 크게 하면 어떨까? 이걸 굽게 되면은 모든 도자기는 십오 퍼센트가 줄거든요.
아, 축이 되죠.
이건 살짝 줄거든요.
네.
글귀가 너무 좋은데요.
네.
좀 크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사랑하는 아내란의 영원한 기사 길.
오. 뭐라고 쓰셨나요?
자연이 내게 속삭였어요. 행복하자.
응? 어. 아, 오, 야.
행복하자. 야, 자연이 제게 속삭였습니다. 예.
하나만 더 보시죠.
예.
하나만.
하나, 하나 더요.
예, 예, 예.
예.
하나만 더. 어, 왜 이렇게 잘하셔?
하나 더요. 예.
팀장이 이래서 대단하시구나.
자, <laughs> 예. 하나가 꼭 더 필요한 거죠?
하나만 더 쓰시면, 왜냐면, 아니, 아이디어가 너무 번뜩이는 아이디어가 자꾸 나오시는 것 같아서.
하나, 하나만 더. 예. 네. 알겠습니다. 예. 그러면
음.
이건 좀 평범합니다. 행복 자동차 붕붕.
음, 이것도 너무 좋다.
예전에
요거만 조금 제가 수정할게요, 팀장님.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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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거만, 예, 요 조금 작아져서.
아, 좀 그쵸, 예, 예.
예, 예, 예. 제가 조금만 수정할게요.
네, 네, 계시죠.
나중에 마음에 안 드시면 팀장님 또 고치셔도 돼요.
네네. 음.
아, 팀장님 너무 잘하셨어요.
네, 아유.
잘하셨고요. 글씨가 메인이니까 여기 막 칠하고 그러는 것보다 글씨로 이렇게 띄게 하면 좋을 것 같은데.
네, 네, 네. 아, 대표님 생각도 그러십니까?
네, 그러시, 그렇게 생각하셨어요?
아, 아, 이- 그럼요. 대표님, 아, 제 취향을 알고 계시네요.
아, 그러면은 여기서 팀장님이 원하신 글씨의 그 컬러가 있을 거예요.
네. 컬러를 제 아내가 그 항상 하는 얘기인데 보라색을 좋아해요.
네네네. 무슨 컬러 좋아하시죠? 아, 아, 그러세요?
그럼 자동차니까 빨강색 있고 파랑색 있고 노란색 들어가면 좋겠네요.
네.
신호등처럼. 예.
어, 역시 뭐 팀장님은 뭐 대단하시다.
진심이신 거죠?
어, 그럼요. <laughs> 진심이죠.
<laughs> 아, 예.
아유, 어휴 참나. 유화물감이나 수화물감이랑 조금 달라요.
네.
너무 이게 두껍게 되면 이 도자기 자체 갈라져요.
네. 아, 음.
수화보단 조금 진하고 유화보단 조금 옅게.
글씨를 한번 그 위에 따라 써보란 말씀이신 거죠?
네. 네네네. 그리고 나서 여기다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한... 여기 한번 제가 그냥 써드릴게요.
네.
일단.
네, 네, 네.
괜찮겠어요? 그냥 다 팀장님이 하시겠어요?
아유, 아니에요.
속으로 내가 다 할 건데 그러시는 거 아니에요?
아유, 천만의 말씀을요. 예, 아무 전문가의 손길이 들어가는 게 저한테는 훨씬 낫죠.
아니, 아니, 그, 그거보다도 조금 여기 쓰시는 게 처음이니까 그냥 제가 이거 하나 써드리고 싶어서 제가 쓰는 거 보시고 요거 팀장님 하세요, 요거는.
예. 네. 아, 예, 감사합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네.
예. 그, 괜찮은 거죠? 오늘 너무 편하신 것 같아요. <laughs> 아니.
예? 마음대로 하세요.
두껍게 하란 말씀이시죠?
네네네네. 팀장님 마음대로 하세요.
팀장님 보통 체험하실 때 질문도 하시고 하시는데 오늘은 되게 집중하시고 계시네요.
네. 아, 예, 예.
네, 지금 아주 사모님 생각에, 사모님 생각하시느냐고 질문할 저기가 없어.
예.
그쵸?
예, 지금 마음이 지금, 예.
거기가 있어. 천천히. 이거를 유약을 한번 입혀야 되는데 유약 입히는 과정을 한번 같이 해볼까요?
음. 아, 예, 그러시죠. 예.
네, 이거 들고 잘 들고 이렇게 들고 오세요.
네.
여기다가 넣어서 한 오 초 정도 담근 다음에 꺼낼 거예요.
음. 아, 네네네.
네.
아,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아주, 아, 유익하고 재밌는 체험이었어요.
고맙습니다. 팀장님도 고생 많으셨어요. 너무, 예, 아주 그리고 어, 아이디어가 막 번뜩이세요.
예. 아유, 감사합니다. 앞으로 시민운영단 활성화를 위해서 더 많이 노력해 주시고, 저는 또 제 자리에서 모쪼록 우리 운영자분들 힘나시는 그런 환경에서 화인마켓 이끌어 가실 수 있도록 그렇게 애쓰겠습니다.
<laughs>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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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긴 시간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예. 숙제가 하나 있습니다.
네.
이쪽으로 먼저 가겠습니다.
이렇게요?
구독, 좋아요.
좋아요. <laughs> 구독.
구독. 아, 좀, 아, 더 크게.
<laughs> 좋아요.
아, 구독.
구독.
아, 좀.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네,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떨린 건 없었고요. 뭐 워낙 잘해주셔서 <laughs> 제가 편하게 했습니다. 네. 어, 글쎄요, 이제 생각보다 막 못한다고 하시면서 내면의 그 모든 것을 끌어내신 아주 재미있고, 그러니까 아이디어가 많으신 분 같아요. 네. 글쎄, 한 뭐, 십만 정도? <laughs>
네, 팀장님 오늘 체험이 글자 한 세 줄 적는 걸로 끝나신 것 같던데.
예. 어, 글자의 그 줄수와는 상관없이 그 안에 혼과 영이 담겨 있기 때문에 그 단순하게 몇 자를 적었느냐로 어, 뭔가를 평가하기는 굉장히 좀 난해함이 있다, 이런 걸 오늘 느꼈습니다. 근데 오늘 체험 같은 경우는 저와 정서적으로 굉장히 잘 맞았던 것 같아요. 저 한 가지만 더 말씀드려도 될까요?
네, 팀장님.
오늘 오후가 조금 걱정은 됩니다. 제가 편한 걸 제작진이 좋아하질 않아요.
미리 전화 주시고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공방에 매일 오는 건 아니고요. 한두 번씩 빠질 수도 있고, 그리고 또 이제 저희 공방은 편하게 오실 수 있고요. 음식점 나가기가 좀 불편하고 그러기 때문에 마루도 있고 그러니까 집에서 도시락 같은 거 지참해서 오시. 아, 네, 많이 와주세요. 저희 공방에 뭐 놀러 오시는 기분으로 와주시면 좋겠습니다.